어, 자, 여기가 지금 자바 부분에 해당되는, 여기 지금 꺽쇠 표시 퍼센트 하면 자바 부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제 여기다가 꺽쇠 표시 퍼센테이지를 쓰면 여기가 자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슬래시 두 개 치면 자바처럼 동작을 합니다. 자바 처리문에 해당이 되는 거라서 처리문이 다 들어간다는 얘기는 method 아니라는 얘기예요. 큰 method 안에 지금 들어와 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데이터 가져오기를 하셔야 돼요. 데이터 가져오기. 데이터 가져오기를 하셔야 합니다. 가져오기를 진행을 합니다. 이해되시겠죠? 되셨나요? 가져오기를 진행하세요. 진행하려면 맨 처음에 어떻게 되죠? 생성하고 호출해야 된다. 생성하고 호출한다, 호출한다 이렇게 쓰는 거죠. 그 제이에스피가 뭘 한다고요? 컨트롤러 역할을 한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희가 컨트롤러에서 자 이제 컨트롤러 자바에서 컨트롤러를 만들었어요. 보드 컨트롤러를 만들었죠. 컨트롤러를 만들고 썼는데 이게 제이에스피다. 지금 여기 지금 하고 있는 게 제이에스피 컨트롤러예요. 지금 하고 계시는 게 지금 현재 위치가 컨트롤러 위치다 이런 얘기예요. 컨트롤러 위치 스위치 케이스 안에 들어와 있다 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일 번, 일 번을 선택해 있다. 아시겠죠? 있다. 그러면 어디로 가야 되죠? 서비스로 가야 돼요. 서비스. 그럼 뭘 생성해야 돼요? 보드 리스트 서비스를 생성해야 되는 거죠. 작성하고 생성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디에이오로 가는 거죠. 디에이오. 디에이오, 보드 디에이오 안에 리스트 method를 호출해서 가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기가 이 프로그램이 똑같습니다. 이해되시죠? 똑같으시고요. 여기를 이제 그 syso 시스템 점 아웃 점 프린트엘을 사용하시면 그 syso 단축키가 안 먹어요. 여기서는. 왜냐하면 개발한 데가 자바 단에서 개발해요? JSP 단에서 개발해요? JSP 단에서 개발하죠. 그러니까 사용자가 보여주는 대로 이제 안 되고요. 그 여러분들 syso 쓰시면 단축키가 안 됩니다. 아시겠죠? 단축키가 안 되게 돼 있으시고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생성을 하고 호출을 해서 리스트를 가져와야 되죠. 리스트를 가져왔으면 리스트를 이제 한번 출력을 해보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출력해서 사용하시도록 만드는데 데이터 출력하는데 쓰시는 태그는 요거는 이제 데이터 처리를 할 때 호출을 하는데 요거는 데이터 가져오기를 하는데 요 부분이 자바 부분입니다. 여기가 자바 부분인데 여기가 자바의 처리 부분입니다. 처리 부분입니다. 꺽쇠 표시 퍼센테이지부터 퍼센테이지 꺽쇠까지 써가지고 자바 처-, 처리 부분을 만드시면 되겠고요. 요게 이제 어디까지 들어와 있는 거냐면 스위치 일 번 선택했을 때 스위치 일 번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 코드를 이제 그 코드를 그대로 여기다가 쓰시면 먹습니다. 아시겠죠? 뭐 사용하고 이제 그 서비스 패키지 만들고 서비스는 만드시는데 패키지는 어디다 만들라고요? 에스알씨 메인의 자바 여기다 만들라고요. 여기다가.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셔서요. new 하시는 거죠. new에서 클래스를 만듭니다. 클래스를 만들면서 여기다 뭘 만들라고요? 보드 오늘 예, 서비스 board list list service 서비스 서비스를 만드는데 패키지가 뭐라고요? 자바 할 때 맨 처음에 만들었던 거 com 점 웹짱 웹짱 점 보드 점 서비스 서비스에다가 만드는 거죠. 패키지 자바 할 때 계속 했던 거예요. 연습 오늘 아침에도 연습했잖아요. 그죠? 하셨죠? 되시겠죠? com 점 웹짱 점 보드의 서비스. 요거 지금 옛날에 봤던 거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finish 눌러서 만드시면 돼요. 그래서 만들어서 이 자바 클래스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아시겠죠? method 무슨 method라고요?
서비스.
네, 서비스 method. Return type 뭐죠? 리스트에 보드 브이오가 들어가 있다. 그럼 board 브이오도 만들어야 되네요. 아시겠죠? 만들고 DB 가져오는 거 써야 되는데 어, 라이브러리 등록해야 되네요. 라이브러리. 라이브러리가 무슨 라이브러리? 오제이디비씨 육 점 jar 파일. 아시겠죠? 파일을 예전에는 폴더를 lib 폴더를 만들어서 썼는데 여기는 web-rf가 있어요. web-rf 밑에 보시면 lib라는 폴더가 있어요. lib 폴더 되셨나요? 예. lib 폴더 안에다가 집어넣으면 자동으로 여기에 등록이 됩니다. 자바 runtime에 해당되는 아 아파치 아니 그 여기 말고 자동으로 라이브러리 등록이 되게 돼 있어요. 여기가 여기다 집어넣으면 자동으로 등록이 되는 위치가 여기 위치입니다. web-rf. 그러니까 복사 붙여넣을 때 lib를 따로 만들었는데 따로 만들지 않고 여기다 복사 붙여넣기만 하면 자동으로 등록이 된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폴더 찾아가는 거죠. 이제 폴더 한 개 여세요. 폴더 한 개 여시고요. 폴더 한 개 여세요. 폴더 한 개 여시고요. 저희 만드시 여시고. 자, 저희는 이제 workspace, workspace 클릭하고 자바. 자바의 제이디비씨, 제이디비씨 아래 lib가 있죠. lib, lib. 여기까지 오세요. 제이디비씨, lib. 여기에 오제이디비씨 육 점 jar가 있죠. 물론 오라클 찾아가셔도 돼요. 아시겠죠? 찾아가도 되는데 그 workspace 안에 이런 게 많이 있으니까 이거를 복사, 컨트롤 C 하시고요. 여기다가 그 web dash rf 밑에다 붙여넣기. 붙여넣기 하시면 이렇게 한 게 생겨요. 여기 생기면서 잘 보시면 Web Application Library라고 생기면서 여기다가 나는 여기다가 복사를 했는데 이쪽에 라이브러리로 자동 등록되게 된다. 아시겠죠? 이렇게 복사는 여기다, 카피는 여기다 하시는 거예요. 카피. 카피는 여기다 하시고요. 되시겠죠? 카피를 하시고 카피를 하면 여기에 자동 등록이 됩니다. 이쪽에 auto, 얘는 auto입니다. Auto. Auto로 자동 등록되게 된다. 되셨나요? 예. 그래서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사용합니다. web dash rf 밑에 lib 라이브러리를 여기다 집어넣어 가지고 쓰시면 그 저희가 굳이 이제 등록을 하는 과정을 거치지 않더라도 자동으로 등록이 됩니다. 되겠죠?
자, 그 다음부터는 짜는 건 똑같아요. 짜는 건 전부 다 똑같으니까, 어, 똑같으니까 한번 짜보시는데 다 짜면 여기다가 이제 저희가 리스트 점 제이에스피에다가 출력을 해볼 거예요. 아시죠? 출력을 해서 사용하는데 데이터를 잘 연결이 돼서 가져오는지 이런 걸 확인을 해서 한번 여기가, 여기가 어디라고요? 우리가 board controller 만드는데 파일 열기 한번 해볼게요. 열기 open file에서 네, 파일에서 workspace, workspace Java workspace 제이디비씨 볼 거예요. Java workspace 밑에 자바 밑에 제이디비씨 프로젝트, 제이디비씨 프로젝트 밑에 뭐 에스알씨 밑에 com 밑에 웹짱 밑에 보드, 보드 밑에 이제 컨트롤러 밑에 board controller 이런 걸 만들었잖아요. 만들었는데 이 중에서 일 번 선택한 게 board list하고 일 번 선택한 게 요까지 들어온 거예요. 요까지. 요까지 들어왔고 코드는 요걸 참조하시면 돼요. 여기 나와 있는 요, 요 코드를 참조해서 아까 전에 그 JSP 있는 데다가 쓰는데 프린트는 요까지만 이제 작성을 해보시는 거예요. 아시죠? 작성을 해서 연결해 가지고 데이터 갔다 오는지 이런 걸 한번 해 보신다. 되시겠죠? 네. 저기 리스트 부분 이렇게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러서 해결하세요. import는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면 import 됩니다. 아시겠죠? 제이에스피도 import 되니까 자동 import 되는 걸 한번 보세요. 예를 들어서 한 개만 해볼게요. 리스트 JSP. 자, 여기다가 board, board, board list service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세요. 그럼 이렇게 import가 이렇게 되죠. 자바 부분입니다. 그래서 import가 이렇게 됩니다. 되었죠? 이렇게 돼서 자동으로 import 된 거 쓰시고 나머지 코드는 작성을 해보세요. 자, 이제 자바 할 때랑 똑같이 만드시면 되는데 지금 이제 프로젝트 여기 조금 부분적으로 보이도록 만들어 드리고 여기다가 이제 자바 쪽에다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new 하세요. new 하시고 여기다가 뭘 만든다고요? 클래스를 만들어야 된다. 아시겠죠? 무슨 클래스? board 브이오 클래스니까 브이오 패키지. 자, 브이오 패키지에다가 board 브이오라고 쓴다. board 브이오라고 쓰세요. 그래서 이거 finish 눌러주세요. Finish 눌러주세요. 누르면 이제 이렇게 나오죠? 여기에 이제 private으로 변수를 만듭니다. Private. Private으로 변수. Private. Private으로 만드시고요. Long 타입이죠? Number입니다. Number. 세미콜론 찍어주시고요. 엔터. 자, private으로 만드시고요. Private, private. 아, 이게 스펠링 이렇게 그 철다 이러니까 이제 시간이 오래 걸리지. 삼십 분 내에 못 끝냈어요. <laughs> String 쓰시고요. 맨 처음에 타이틀 쓰셔야겠죠? 타이틀. Content도 해야 되죠? Content. Content, writer도 해야죠? Writer. Write, write, date. 쓰는 거죠. 여기까지는 이제 private 쓰시고 또 private 쓰시고요. Long 타입이고 hit 세미콜론 찍는다. 됐죠?
자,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요. source 가세요. source. source 가시면 generate getter and setters 하시고요. select all 누르시고요. 전부 다 만듭니다. generate. 또 오른쪽 마우스 누릅니다. 누르시고요. source 가시고요. generate toString method 체크하시고요. 다 체크되어 있죠. generate해서 만든다. 예, 이렇게 만드시면 되죠. 잘 만들어지죠. 네. 만약에 여기서 오류가 나거나 하신 분들은 뭔가 설정이 잘못되어 있거나 이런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강제적으로 만들 수 있어요. 옛날에 만든 소스를 그냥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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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긁어서 복사 붙여넣기 하세요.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만든다. 아, board 브이오까지 만들었네. 그럼 서비스 만들어야 되죠. 서비스. 서비스를 만드셔야 되는데 서비스 쪽을 지금 이제 클래스는 만들어 드렸어요. 왜 어떻게 만드는지 잘 모르실까봐. 아시겠죠? 그럼 public으로 만든다. 됐나요? 그다음 return 타입 뭐죠? 리스트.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러서 리스트 인터페이스. 뭐라고 쓴다고요? board 브이오. board 브이오를 이렇게 만들어서 씁니다. 됐죠? 그 다음 method 이름은 서비스 method를 써라. 가로 닫고 중괄호 엔터 씁니다. 됐죠? 되었나요? 일단 여기 뭐 한다고요? 생성하고 호출한다. 생성 호출. 생성 호출. 뭘 생성하죠? board 디에이오. board 디에이오를 생성한다. 현재 있을까요? 없어요? 없을까요? 없어요. 이대로 내비두고 board 디에이오를 만들러 갑니다. 보드 패키지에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클래스 만듭니다. 이거, 이거 못 만드시는 분들이 연습, 연습이 덜 돼 있다 이거죠. 디에이오 패키지 예, board 디에이오, board 디에이오를 만들어라. 디에이오 엔터 치세요. 엔터 쳐서 쓰시고요. 그 여기 클래스 안에다가 객체, 사용할 객체, 저희가 이제 사용할 객체를 이렇게 멤버 변수로 만든다. 됐죠? Connection, connection, 커 connection 그래서 인터페이스, 자바스크립트 인터페이스 equal con equal null 쓰시는 거죠. 세미콜론. 그다음 pstmt prepared statement 그래서 pstmt equal null 씁니다. 세미콜론. result set, result set, 컨트롤 스페이스바 result set 해서 만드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rs equal null이라고 쓴다. null 쓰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밑에다가 세미콜론 찍으시고요. 자, 여기 밑에다가 이제 뭔가 써, 써야 되는 거죠. 이제 여기다가 쓰는 게 그 여러 가지 method를 써야 돼요. 지금 이제 리스트를 만들 거니까 저희가 게시판 리스트, 게시판 리스트를 할 수 있는 리스트, 리스트를 만드는 이제 method를 만들어야죠. public 쓰시고요. 자, public 그 return return 타입이 리스트 컨트롤 스페이스바 이렇게 누르고 import board 브이오가 들어가 있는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쓰시고요. method 이름은 리스트 method고 가로 열고 닫고 안에 아무것도 일단 안 집어넣는 걸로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뭐 throws 뭐 이런 거 시켜도 된다. throws는 보통 붙인다, 아시겠죠? 아무 생각 없이. 왜냐면 컨트롤러에서 저희가 이제 뭔가 잡아내기 위해서 어, 붙인다. 이렇게 사용하신다.
지금은 이제 리턴 되는 게 없습니다. 그 throws 시켜서 사용하는 게 없기 때문에. 자, 리턴 되는 요 리턴 타입 복사 붙여넣기, method 변수 이름 쓴다. 리스트 equal로 맨 처음에 null로 잡아줍니다. null 숫자면 영. 아시겠죠? null로 잡아주시고 return 리스트 리스트 이렇게 해서 리스트, 리스트를 리턴하는 걸 사용하시면 일단 오류는 없어진다. 여기에 예외 처리, 예외 처리를 만들어서 사용한다. 자, 예외 처리 이거 했던 거랑 똑같죠, 그죠? 아, 이거 뭐 자바 할 때부터 계속 하라고 선생님이 계속 하라고 시키고 있는 거죠, 그죠? 이해되시죠? 네? 계속 시키고 있어요. Try. 이런 거 연습을 좀 해야 된다. 아시겠죠? 남이 한 번 칠 때 두 번 치면 돼요. 잘 안 되시는 분들은 e print stack trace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 finally, finally 잡아주시고요. Finally 블록. 그 다음에 try catch를 또 쓰세요. 닫기 할 때 try catch 쓰셔야죠. 이투 지우고 이, 이만 쓰고 이제 이는 지우고 e print stack trace 잡아주시고요. 맨 마지막에 try 칠 번에 닫기를 처리를 먼저 하겠습니다. 닫기 뭘 닫아요? db close 몇 개를 닫아요? 세 개. 어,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면 기다리고 있어요. 기다리는데 여기 db 조건 db 이거 복사를 안 해서 복붙해야 되는데 안 복사를 안 했어요. 남한테 복사 붙여넣기 하라 했는데 저는 복사를 안 했어요. 그죠? 이해되시겠죠? 이제 패키지 한 개 만들어 둘게요. 패키지 이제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누르고 new 하세요. New 하시고 저희가 이제 패키지 클릭하세요. 클릭하시고 여기에 util이라는 걸 만들고 util util 점 db 점 db 대문자 아 db인데 그렇게 해서 패키지 디비까지 패키지를 만드는 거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Finish 누르세요. Finish 누르시고요. 폴더 찾는 거예요. 폴더. 자, src 폴더. 저희가 실행할 때 사용되는 src 폴더를 찾아가는 거죠. 그래서 E 드라이브에 제 거는 이제 제 이니셜 밑에 workspace 밑에 자바 밑에 JD, JDBC 밑에 src 밑에 com 밑에 웹짱 밑에 util 밑에 db 밑에 board 디비를 board 디비 점 자바를 복사 하시고 방금 방금 만들어진 패키지에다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같은 패키지에 같은 클래스이기 때문에 오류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됐으면 이제 db 점 쓰시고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 지금 몇 개 닫아야 돼요? 세 개. 아시겠죠? 세 개 닫는 걸 해서 씁니다. 이렇게 단어 사용하십니다. 되셨나요? 예, 이렇게 쓰시는 걸로 사용하시고 이제 리스트를 이제 가져오는 거죠. 가져와서 사용하는데 일 번, 이 번, 삼 번 예외 처리해서 일 번, 이 번 try 안에 일 번, 이 번, 삼 번 해가지고 쓰신다. 자, try 안에 일 번, 이 번. 일 번이랑 이 번은 같이 합니다. con 점 쓰시면 con.
Con equal 어디서 갖다 와요? db.getConnection 해서 connection 가져오는 걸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SQL 작성한다. SQL, SQL 작성하니까 string으로 자, SQL equal 이제 select 쌍따옴표 찍으시고 쌍따옴표 찍으시고 select number, 콤마 title, 콤마 writer, 콤마 write date, 콤마 hit from board에서부터 왜 그 order by order by number descending DESC 쓴다. 세미콜론. 예. 자바를 자바를 할 때 하는 걸 보고 계시는 거죠, 지금? 자바 할 때 한 걸 보고 계시는 거라고 아시죠? 똑같죠? 자, 삼 번 했어요. 그 다음 사 번. 사 번은 뭐 하는 거예요? 실행객체 pstmt equal con에서부터 가져온다. con prepare statement prepare statement에서 에스큐엘을 집어넣어서 pre, 아, pre, prepare query라고 썼네요. 푸, prepared get prepared pre connection 점 prepared prepared 어, prepared statement 어 없어요.
그 오타 났어요.
예.
맨 왼쪽.
PS pstmt stmt 썼고요. 예, prepared statement prepared statement 나오네요. 예, 나와서 이제 여기다 집어넣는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오 번에 하는 게 이제 실행이죠. 실행하는 걸 써야 되니까 pstmt.execute query execute query를 해라. query 사용하시면 뭘로 받아야 되죠? result set으로 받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 알에스로 받는다. rs equal로 받습니다. 자, 육 번 데이터 담는 걸 하는 거죠. 데이터 담기를 하기 때문에 if 알에스가 null이 아니어야 돼요. 느낌표 equal로 null이 아닐 때 사용합니다. null이 아닐 때 씁니다. 중괄호 열고 중괄호 닫고 whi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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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시고 반복 처리한다. 다음 데이터 rs.next next 할 때마다 데이터가 포인트가 넘어가기 때문에 next가 두 번 나오면 두 번 넘어간 거예요. 아시죠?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한 번만 나오셔야 되고요. 중괄호 열고 중괄호 닫고 이렇게 써가지고 사용을 합니다. 되시겠죠? 중괄호 열고 중괄호 닫고 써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여기다가 if 만약에 리스트가 null이면 리스트가 null이면 생성을 해야 되겠죠? 생성을 해준다. list equal new 하시고 array array list로 생성을 합니다. 생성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세미콜론 찍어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generic, generic 안 돼 있죠? generic이 안 돼 있는데 array list를 여기 경고가 나오고 있어요. generic 해서 사용하자. 이렇게 JSP 쪽으로 했더니 이게 지금 제 자동 완성이 안 돼서 꺾쇠 표시를 두 개 썼는데 여기 generic 한 거와 동일하게 맞춰준다. 여기 있죠? 요거와 동일하게 맞춰줘서 사용을 한다.
됐습니까? 파라미터를 받을 때 쓰는 거와 동일하게. 그 다음에 new 하셔야 되죠. board 브이오를 new 하십니다. 브이오 equal 그다음에 new board 브이오, board 브이오를 new에서 생성을 하신 다음에 집어넣어 주시고요. 브이오 set 하셔야죠. number부터 set number. 그래서 number부터 하시고 rs get long 타입으로 받아야죠. long 쓰시고 가로 열고 쌍따옴표 찍고 number를 받아와서 사용한다. 자, 그다음 브이오 set title, title을 가져와서 사용하시고 rs. rs get string, get string으로 받아온다. string 가로 열고 쌍따옴표 찍고 타이틀 이렇게 해서 받아온다. 타이틀 string으로 받는 게 세 개니까 타이틀 컨, 그 writer write date까지 쓰고 writer title 지우고 content라고 쓴다. Content 지금 아침에 했던 거 동일하게 똑같이 또 보고 계시는 거죠? 맞죠? 예, content 없네요. Content 아니고 어, 아침에도 content라고 잘못 썼었어요. 그죠? Writer, write date 항상 틀릴 때 같은 타이밍에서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set title 아니고 set con, set writer, writer, set write date, write date, write date 이렇게 해서 세팅해 준다. 자, number는 hit는 long 타입이니까 hit를 이렇게 set number 말고 set hit. 자, set hit 쓰시고 여기다가 hit를 이제 잡아놓는 걸로 쓴다. 되시겠죠? 했으면 리스트에 추가시켜야 되죠? 그러면 리스트 list.add를 이용해서 이렇게 추가를 시켜서 사용하시는 걸로 작성합니다. 자, DAO 다 작성을 했어요. 되셨나요? 자, DAO 다 작성을 했으면 서비스에서 얘를 불러야 되겠죠? 서비스 갑니다. 서비스. 디에이오를 생성해라. 디에이오를 이렇게 생성을 하시고 DAO equal new board DAO 얘를 생성을 해서 써주세요. 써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예요? 호출해라. 디에이오.list method를 호출해서 어떻게 한다? return을 해준다. Return. Return 하시면 데이터를 가져와서 return을 걸로 한다. 되셨죠? 그 다음에 여기 throws 시켜주세요. Throw. Throw 시킬 때마다 이제 throws 시켜서 exception, exception을 throw 시킨다. 되시겠죠? Throw 시키시면 여기 디에이오에서 throw 시키면 서비스에서도 마찬가지로 throw를 시켜주셔야 돼요. 아시죠? 잡는 거는 컨트롤러에서, 즉 제이에스피에서 오류를 잡아서 처리한다. 제이에스피에서 오류를 잡아서 처리하는 걸로 작성을 하시면 되고요. 됐죠? 자, 처리를 하시면 되고 이제 무조건 throw 시켜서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게 컨트롤러에서 지금 컨트롤러가 뭐라고요? 제이에스피가 컨트롤러고요. list 점 jsp 갑니다. 여기서 생성하고 호출한다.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릅니다. 그래서 리스트에 해당되는 거 쓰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다른 거랑 겹치지 않아요. Switch case 문이 여러 개 있는 게 아니니까 다른 거랑 겹치지 않죠?
예, 그래서 이제 변수명을 board list service 길게 안 쓰시고 그냥 서비스라고 쓰셔도 돼요. 서비스. 물론 이제 board list service를 연습하셨으니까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면 board list service가 나오니까 이렇게 하셨겠죠. 아시겠죠? 그때는 이제 switch case문이 서로 어떻게 됐다? 겹쳐져 있죠. 케이스, 케이스, 케이스에 겹쳐져 있죠. 근데 요거는 케이스만 따로 가져온 거예요. 리스트 케이스만. 아시겠죠? 그러니까 서비스라고 그냥 써도 되는 거예요. 짧게. 이해되시겠죠? 짧게 쓰셔야 되는데 어쨌든 이제 board list service라고 썼어요. 쓰시고 new 쓴 다음에 board list service를 생성을 해주세요. 가로를 갖고 생성을 해주시고 이제 board list 네, 생성했어요. 저장해서 저장을 하셔야 오류가 없어져요. 저장을 하셔야. 그 요거 드라이브 하는 건 세미콜론 찍어줘야 돼요. 세미콜론 찍어줘야 이제 빨간색이 없어야 됩니다. 그 제이에스피는 가끔 이제 그 오류가 없는데도 뻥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뻥을 친다는 얘기는 얘가 이제 나중에 원리를 설명할, 설명하겠지만 얘가 이제 자바로 변경이 돼서 문자를 출력하는 용도로 이제 사용이 되고 있어서 그런 거예요. 실시간 적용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어쨌든 쓰시고요. 뭘 가져와요? 리스트. 리스트에 뭐가 들어가 있어요? board 브이오가 들어가 있어요. 브이오. 없더라도 이런 걸 꼭 쓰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리스트 이꼬로 사용하시고요. 호출합니다. board list service 점 쓰시고 서비스 method를 호출하면 가져온다. 아시겠죠? 서비스 method 호출하면 가져온다. 이게 이제 자바 때 짠 거잖아요. 그죠? 이해되시겠죠? 이거 자바 때 짠 거예요. 예. 그 화면 따, 화면에 보이게 할 수도 있는데 이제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으로 써봐라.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쓰시고요. 여기다 리스트 써가지고 한번 해봐라. 아시겠죠? 데이터를 실제로 가져온지 안 가져온지 보기 위해서 이거 어디서 찍는다? 콘솔에 찍는다. 어디 콘솔? 이클립스 콘솔. 아시겠죠? 이클립스 콘솔에서 출력을 한다. 되셨나요? 자, 여기다 짜셨으면 이제 그 브라우저. 이제 지금 요거는 지금 서버가 servers 탭에 보시면 servers 탭 요건데 마커 쓰고 servers 탭에 보시면 서버가 현재 이거 돌아오고 죽어 있어요. 지금 여기 started 어 started 돼 있어서 살고 살려 있네요. 살려 있기 때문에 다시 이제 제가 콘솔에다가 아까 전에 test board 이렇게 써가지고 사용과 말고 localhost 어, localhost 이거네. 게시판 리스트 localhost의 board의 list 점 JSP 얘를 새로 고침하면은 이제 새로 고침했어요. 그러면 이제 이영환이라고 나오는데 여기 board 브이오라고 이렇게 쭉 이게 출력되는 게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콘솔에. 되셨나요? 콘솔에 이렇게 나와야 돼요. 오류 없이. 아시겠죠? 요 뭐 왜 이렇게 친 거라고요? 테스트용이다 이거예요. 테스트용. 데이터를 실제로 잘 가져왔는지 안 가져왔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테스트용으로 이렇게 쭉 해서 이렇게 가져온 데이터를 그냥 찍어봤어요. 그 syso를 이용해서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으로 찍어보면 거기 콘솔에 찍힌다. 이겁니다. 그래서 데이터 가져온 것까지 성공해야 돼요. 아시겠죠? 성공을 해야 그 다음에 뭔가를 할 수 있어요.